이제 아, 인사 후에 브이에스엘의 최민석 선수부터 이제 경기가 치러지겠습니다. 더블즈 크리켓으로 경기 시작하네요.
네, 최민석 네, 성공입니다. 자, 지금 확실히 성공 지금 잡은 팀들이 다 승리를 했거든요. 자, 이번에 아,
예.
어.
네.
자, 막판 트리플 사십 점으로 시작.
조금 위험했죠.
네,
네.
네, 저는
<laughs> 아래쪽으로
<laughs> 네.
네.
떨어질까 봐.
네.
<laughs>
자,
이십만 겨우 가져갈 뻔했어요. 자, 정환일 선수.
어우, 정환일 선수 네, 표정도 차분하고 네,
오. 네.
어, 네.
어우, 샷도 좋네요.
오, 긴장을 전혀 <laughs> 한 것 같지 않은 그런 정환일 선수의
네. 타겟의 정환일 선수를 좀 예의주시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어, 배포가 있습니다.
자, 이제 최혜진 선수의 턴.
자, 점수를 조금 더 내고 십구를 한번 막아보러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이렇게 되면 네, 이십 가야죠.
아, 아쉽게 한 칸씩.
네.
네.
네. 자, 지금 왜냐면 최민석 선수가 확실하게 뭐 마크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점수를 좀 여유 있게 가려고 했는데 아, 좀 아쉽게 됐습니다.
네네.
안지수 선수 한번 보죠.
네.
자, 안지수 선수 지금 네, 부담 많이
부담되죠. 네.
네.
될 거예요. 첫 데뷔 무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무대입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A 어, rating에 이제 거의 스타트 라인에서 시-,
네.
그렇죠.
지금 하고 rating이 어, 돼 있는데 부담 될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일단 싱글 십구 한 번.
역시 경. 아,
점수는 삼 점 차.
살짝 아쉽네요. 네.
지금 아쉬운 거를 퍼스트가 잘 잡아줘야 되는 게 그 세컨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실수를 한 건데
네.
네.
그거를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퍼스트의 역할이 이제 중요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십구 보고 있고 바로 지었습니다.
네.
마지막 한 발은
자, 포인트 가야죠, 포인트.
네,
오!
어.
이십으로 가봤으나 싱글로에 맞았네요.
허. 아, 이렇게 되면은 몰라요.
자, 이건 큰 실수인데, 네.
네.
자, 정환일. 어, 십칠로 가네요. 네.
네.
자, 아, 아쉽습니다.
아, 지금 트리플 나인이었는데 아쉽네요.
네. 저거까지 들어갔으면 나인 마크였는데요.
그렇죠. 네.
예, 그러면 팀 브이에스엘을 조금 더 당황케 했을 텐데.
네, 자, 최혜진.
아, 최혜진 선수는 이번에 어느 정도 점수를 많이 벌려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그렇죠.
좋고요. 지금 하나 지우러 가도 좋죠.
자, 한 발은 십칠 가나요?
아, 네. 한번
아,
어, 아, 최혜진도 네, 네, 프로 경기할 때도 별로 부담 안 느꼈는데 확실히 팀전이라서,
봤는데. <laughs> 네. 네.
네. 이게 앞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개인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오, 네,
그렇죠. 네.
실수를 하면 내 몫이지만 내가 이번에 팀전에서 실수하면 와, 이거는
네, 이거는 네,
나, 나 때문에가 생기죠. 나 때문에. 네.
예.
<laughs>
큰일 나거든요.
이게 견뎌지지 않는 거죠.
네.
네네.
예.
어, 자신 있게, 네.
아, 이십까지 가봤습니다.
어, 좋, 저런 네, 자신감 좋습니다. 네.
네.
네, 점수 오버하는데 큰 힘을 쏟은 안지수 선수였고요. 이제 최민석 선수 턴입니다.
자, 최민석 선수 뭐 삼 라운드는 뭐 약간 실수가 있었고요.
네.
자, 그래도 여전히 이십을 쥐고 있습니다.
아, 십칠 가나요? 네, 바로 지우고
지우고
자, 또 포인트 한번 가.
십팔까지 가면 좋고요. 네. 아, 이십을 아, 나인
네.
아, 여기서
마크.
아.
나인을 찍네요.
<laughs>
최민석 선수가.
어, 네, 나 나인 찍으면 저런 네, 포즈 한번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파이팅 포즈.
네.
네.
아, 그리고 팀전에서는 저렇게 액션해주는 게 굉장히 좀 상대 멘탈에
해줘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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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약간의 그 흔들림을 줄 수 있어요.
아, 바로 흔들렸죠, 정환일 선수.
아, 야, 진짜 한 칸만 위로
자.
네.
갔어도 다 십팔 영역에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 이러면 네.
아, 나인 마크 이후에 TARGET, TARGET 쪽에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런 nine mark, first의 nine mark는 세컨에게 부담을 줄여줘요.
네. 그렇죠.
네. 자, 이거 싱글이라도 쏴야죠. 일단 영역만 먹으면 됩니다.
네.
아,
네.
아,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퍼스트가 잠깐 흔들렸을 때는 세컨가 또 보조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안지수 선수.
그렇죠.
여기서 안지수 선수가 힘을 한번 내준다면 또 모릅니다.
어,
오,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자, 십육을 한 번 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싱글.
네.
자, 한 발만 더.
자, 자, 이번에 트리플 한번 들어가주면 굉장히 좋죠.
네.
안지수. 아, 마지막 하나는 팔 트리플에 맞으면서 결국엔 점수를 더
아! 네.
네.
내진 못했습니다.
네, 어, 그 경력도 얼마 되지 않고 하는데 잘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네.
네, 배포도 있고 좋습니다. 네.
네.
자, 최민석 십육 가겠죠? 네, 십육.
뭐 십육 첫 번째 지워진다면은 바로 십오 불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십오 보고 있고요.
네, 자세가 조금 무너졌는데 한 번 더 보겠죠? 십오?
네, 마지막 한 발. 최민석.
자, 십오.
아,
아!
아, 자, <laughs> 전화의 최민석 선수도 네.
<laughs> 네.
자, 이게 그 주장의 어깨가 네, 무거울 겁니다.
네.
여기서 확실히 잡아줘야 또 다시 한 발 앞설 수 있거든요.
지금
타겟의 입장에선 천만 다행인 상황이 됐고요.
그렇죠. 네. 아, 지금
오.
이게 배럴 맞고, 예,
네, 타겟 가렸죠, 지금.
자, 이러면
아, 과연 네, 포지션을 조금 바꿔봤고요.
선택은
아, 네, 안 보였어요.
아, 안 보여요. 네. 자, 이러면 다시 한번 기회는 브이에스엘에게로 넘어갑니다.
네.
네, 최혜진 선수는 조금 더 잘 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야 좀 자신감 있게 네.
네.
저 본인 실력을 보여줘야죠.
네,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최혜진 선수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따 또 레이디스 카운터업에서도 나와야 하기 때문에 지금 몸을
네.
어.
확실히 풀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네, 더블 bull 좋고요.
자.
안지수 선수.
자, 지금 살짝 어, 승부는 좀 기울긴 했는데, 자, 그래도 안지수 선수도 역시 올해 그에 네, 레이디스 카운터 출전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bull감 잡는다는 생각으로 네, 지금 확실하게 한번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개 모두 다 십구 그리고 마지막 bull 하나.
네.
음.
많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네.
자, 뭐 마무리 하겠죠? 네.
네, 마무리.
한 불 한 바람이 되는데, 네.
네.
자.
이걸 가지고 와야 일단 우위를 점하고 갈 수 있는 VSL 팀인데, 자, 최민석 선수 손끝에 달렸습니다. 자, 과연 bull
아.
아, 네.
들어가면서 세 번째 레그 브이에스엘이 챙겨가네요.
자, 아, 초반에 네, TARGET 좋았거든요.
좋았는데, 네.
좋았었는데, 네. 정환일 선수 조금 실수가 나오고, 네, 최민석 선수가 그 나인 마크를 쏘면서 분위기를 완전 가져가면서 네, 브이에스엘이 승리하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